안녕 친구들, 오늘도 쌤이랑 수학이랑 신나게 놀아보자. 오늘의 놀이는 뭘까요? 짜잔! 바로바로 빙고 놀이를 할 수 있는 사목판이야. 짠! 이렇게 동글동글 동그라미가 옆으로는 5개, 아래로는 6개가 있지. 옆으로 가는 거는 가로라고 하고 이렇게 아래로 가는 거는 세로라고 해.
이 사목판에 있는 원들을 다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면은 30개가 된다고.
우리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동글동글 동그라미 칩들을 이렇게 종류별로 한번 모아볼까?
먼저 파란 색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10개! 다른 칩들도 한번 세어볼까? 노란색 하나, 둘, 셋, 넷. 노란색도 10개! 빨간색도 하나, 둘, 셋, 넷, 열! 빨간색도 10개!
모두 10묶음씩 있네. 그래서 10개가 한 묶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5묶음이 있는 거야. 이 칩들을 모양별로 그리고 색깔별로 이렇게 모아놨을 때 이 중에서 어떤 게 더 많을까? 먼저 파란 색깔 하나, 둘, 셋, 넷, 5개랑 빨간 색깔 하나, 둘, 3개. 누가 더 많지? 맞아. 파란 색깔 5개가 더 많다. 더 많은 쪽에 띵동 동그라미 표시를 해주는 거지. 다음에는 노란 색깔 4개, 파란 색깔 6개. 누가 더 많을까? 파란색! 마지막 가방이랑 구두. 가방이랑 구두 중에서는 가방 6개랑 신발 5개. 바로 가방이 더 많은 거야. 이제 이 칩들로 1부터 5까지의 숫자를 한번 만들어 볼 거야.
1, 2, 3, 4, 마지막 5, 5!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
여기서 길이가 가장 긴 것은 어떤 걸까? 바로바로 하나, 둘, 셋, 넷, 5개. 숫자가 커질수록 길이가 길어진다 그랬지? 그래서 길이가 가장 긴 것은 가방이 되는 거야. 반대로 길이가 가장 짧은 것은 파란색 색깔 칩이 되는 거겠지? 맞아. 이번에는 한번 높이 높이 쌓아볼까?
1, 2,
자, 이 중에서 누가 가장 높은 높이가 될까? 정답, 정답! 바로 가방이 되는 거지. 이렇게 길이랑 높이에 관해서는 우리 주변에서도 한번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 엄마 손가락이 더 긴지, 또 아빠 손가락이 더 긴지, 그리고 자동차가 더 높은지, 버스가 더 높은지, 이렇게 주변에서도 찾아볼 수 있겠지? 이제 이 그림의 규칙이랑 똑같이 사목판에 만들어줄 거야. 빨간색 하나, 파란색 두 개, 빨간색 하나, 파란색 두 개. 어? 두 가지 색깔의 규칙이 있었네. 한번 똑같이 만들어 볼까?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 둘, 또 빨간색 하나, 파란색
둘 이라면 똑같지? 나머지는 한번 너희들이 만들어봐. 어? 이번엔 어떤 규칙이지? 세 가지 그림이 번갈아 가면서 있는 규칙이야. 이것도 한번 만들어보자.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똑같지?
다른 것들은 친구들이 해보기. 자, 이제 같은 색깔이나 같은 모양끼리 세 개가 가로, 세로, 그리고 쭉 있는 이 대각선으로 연결된 것을 찾아볼 거야. 맨 처음에 있는 이 보기를 보고서 우리도 세 개씩 연결해서 묶어보자. 먼저 여기 세 개 있는 걸 찾아볼 거야. 헉, 빨간색이 세 개 묶어! 그리고 노란색도 세 개 묶어! 마지막 하나, 요렇게 대각선으로 있는 파란색도 세 개 묶어! 총 3개의 묶음이 있었던 거지. 나머지도 한번 너희들이 찾아봐. 동물 친구들이 겨울에 먹을 수 있는 맛있는 간식을 팔고 있어. 우리 동물 친구들이 들고 있는 간식과 이 위에 올려져 있는 간식이 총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볼까? 먼저 곰이 들고 있는 거, 밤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 그리고 올려져 있는 게 하나, 둘, 두 개. 그러면 3 더하기 2는 5! 모두 5개의 밤을 가지고 있던 거지. 다른 동물들은 몇 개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세어봐. 좋아, 이번엔 뺄셈이야. 친구들이 재미있는 시장놀이를 하고 있네. 우리 여기서 물건을 팔고 남은 개수를 한번 세어보자. 먼저 신발 가게야. 신발 가게에는 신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팔고 있네. 여기서 토끼 친구가 왔어. 3개 주세요. 신발을 3개나 사갈 건가 봐. 그러면 6 빼기 3은 3! 3이 되는 거야. 나머지 가게들도 한번 너희들이 세어봐. 이제 게임할 시간! 맹꽁아, 우리 왕 가자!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벌써 일찍 일어나가지고 모여있잖아. 어서 어서 서둘러서 가야 되겠어. 그런데 원을 가는 길에는 아주 아주 큰 연못이 있다고. 우리가 맹꽁이가 이 연못을 잘 건너갈 수 있도록 징검다리를 만들어줄 거야. 게임을 할 때 요 게임판에 있는 그림들이랑 똑같이 올려놓고서 시작을 해도 되고, 게임을 진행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올려놓으면서 게임을 해볼 수도 있어. 쌤이는 하나씩 올려놓으면서 게임을 해볼게. 이 징검다리를 만들 때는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나무색의 순서대로 징검다리를 올려놔줘야 된대. 한 번에 한 칸씩만 이동할 수 있고, 만약 순서가 틀렸을 경우에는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야. 잘 기억하고 잘 만들어줘야 되겠지? 그럼 한번 징검다리를 만들어 가볼까?
자, 순서대로 해야 된다 그랬지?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나무색 잘 기억하고 징검다리를 만들어주자고. 노란색 다음에는 빨간색, 빨간색을 여기로 슝 점프! 그 다음에는 파란색, 파란색도 슝 하고 점프! 그 다음에는 나무색! 나무색인데 갈림길이 있네. 어느 길로 가야 더 빨리 갈 수 있을까? 바로 여기로 갈 거야. 점프! 그 다음에는 다시 노란색이 되겠지. 노란색을 뿅! 와서 뿅! 어? 이렇게 갈 길이 막혔을 때는 처음부터 띠리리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고. 나무색 다음에는 노란색, 그 다음에는 빨간색. 슝. 문제의 갈림길이야. 세미가 아까 여기서 위로 갔더니 길이 막혀서 처음부터 다시 했다고. 이대로 가다가는 원에 늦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 길로 갈 거야. 슝. 그 다음에는 빨간색. 점프! 마지막! 파란색을 연결해주면 맹꽁이가
친구들이 있는 원으로 도착! 우리들이 징검다리를 이렇게 잘 만들어준 덕분에 맹꽁이가 늦지 않게 원에 도착할 수 있었어. 너희들도 겨울이 되었다고 이불 안에 꽁꽁꽁꽁 숨어가지고 자느라고 원에 늦게 가지 말고 얼른 준비해서 원으로 출발하라고. 친구들아, 그럼 다음에도 쌤이랑 수학이랑 신나게 놀자. 뿅뿅.